홀을 향해 쏴라 퍼펙트 골드 한정원입니다. 오늘은 경사에서 치는 방법에 대한 내용인데요. 많은 골퍼분들이 연습장에서는 잘 맞는데 코스만 나가면 잘 맞지 않는 그 이유는요. 골프장에는 평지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경사에서 치는 방법을 꼭 연습을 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연습 내용은요. 바로 발끝 내리막 그리고 발끝 오르막 경사에서 치는 방법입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요. 발끝 내리막 경사에서 치는 방법인데요. 이 발끝 내리막 경사, 공이 놓여진 것만 봐도 몸이 긴장되고 약간 떨려요. 왜냐하면 컨택하기 어렵기 때문에 이 발끝 내리막 경사에서 흔하게 나오는 미스를 제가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발끝 내리막 경사에 볼이 놓여져 있는데요. 일단 많은 아마추어 골퍼분들이 흔하게 나오는 미스는 샷을 할 때, 자, 공을 치자마자 밸런스가 무너지거나 그리고 또 샷을 하자마자 몸이 상체가 들리게 되는 현상이 생기게 되는 거죠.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상체가 일어나게 되면서 top ball성 형태가 나오게 되고요. 컨택에 굉장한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발끝 내리막 경사에서 상체가 들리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모든 사람들이 평소에 생활을 할 때 저희가 서서 생활을 하잖아요. 그래서 상체를 평지에서보다 더 숙여야 하는 발끝 내리막 lie에서 공을 더 컨택하기가 어려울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발끝 내리막 경사에서 밸런스 그리고 공위치, 공을 또 어떻게 타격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발끝 내리막 경사에서는요. 어드레스를 하면 어드레스 하자마자 발의 밸런스가 한번 봐보세요. 발의 밸런스가 발 앞꿈치 쪽으로 굉장히 많이 쏠리게 돼요. 왜냐? 당연히 상체를 더 많이 숙여야 하고 그리고 발 뒤꿈치 쪽이 높기 때문이겠죠. 그래서 이 발끝으로 발 앞꿈치로 쏠려 있는 중심에서 샷을 하게 되면요. 당연히 스윙하는 동안에 피니시 때도 밸런스를 잡기가 어려워지게 되고 많은 골퍼분들이 피니시하자마자 중심을 잃는 경험을 누구나 한 번쯤은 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이는 이 플레이트에서요. 이 발의 밸런스가 앞꿈치로 쏠려 있는 거를 보이시죠? 앞꿈치에서 살짝 어드레스 때 뒤꿈치로 보내주세요. 발의 밸런스가 뒤꿈치로 올 수 있게. 그러면 스윙하는 동안에 상체가 쏟아지고 밸런스가 흐트러지는 부분들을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밸런스를 앞에서 약간 뒤꿈치로, 그리고 공위치는요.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약간 중앙에다가 놓고 중앙에다가 놓고 그리고 밸런스를 뒤꿈치에다 두고 제가 한번 샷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드레스 때 앞꿈치로 쏠려있는 중심을 뒤꿈치에다가 두고 네, 지금 보이는 구질처럼 오른쪽으로 슬라이스 형태의 구질이 생기는 것을 볼 수가 있으니까요. 이 발끝 내리막 경사에서는 아주 좋은 샷이라도 우측으로 휘어지는 구질이 나오기 때문에 평소보다도 한 오 미터, 많게는 칠 미터까지 왼쪽을 방향을 서고 쳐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이 발끝 내리막 경사에서 상체를 더 숙이면서 공을 쳐야 하는데 이 아마추어 골퍼분들한테 상체가 더 숙여지는 느낌을 어떻게 알려드려야 하나 정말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저희가 친구들끼리 장난을 많이 하잖아요. 장난을 칠 때 누군가가 배를 이렇게 툭 한번 쳐본 적 있죠. <laughs> 그래서 저는 이 숙여지는 느낌이 누군가가 주먹으로 배를 툭 치는 느낌과 같다라고 얘기를 하고 싶어요. 바로 백스윙을 했어요. 이때 누군가가 주먹으로 툭 치게 되면 우리가 본능적으로 상체를 움츠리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발끝 내리막 경사에서 완전히 정확하게 컨택을 하기 위해서는 상체가 들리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이 백스윙 때 누군가가 한번 쳐달라고 해도 <laughs> 괜찮아요. 그래서 한번 숙였다가 그리고 오는 거죠. 그래서 상체를 숙인다 이런 것보다 우리가 평소에 많이 접해봤을 누군가가 주먹으로 툭 치는 느낌으로 제가 한번 샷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어드레스 때 발의 밸런스를 뒤꿈치로 주고 백스윙 갔다가 툭 한번 제가 샷을 해보도록 할게요. 발의 밸런스 체크를 해주고 지금 보이는 구질처럼 이렇게 확실하게 상체가 유지된다면요. 아까 앞서 체크했던 발의 밸런스 했을 때보다도 오른쪽으로 휘어지는 구질을 훨씬 더 줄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발끝 내리막 경사에 이어서 반대로 발끝 오르막 경사 어떻게 연습해야 하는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바로 이어서 이 발끝 오르막 경사에서 치는 방법. 자, 반대로 이 발끝 오르막 경사에서는요, 평지에서보다 공이 가깝게 보여요. 이렇게 가깝게 있는 경사에서 아무래도 본능적으로 가까이 있는 공을 더 맞추고 싶단 말이죠. 그래서 오히려 반대로 몸이 덤벼들면서 이 경사에서 공이 맞기보다 공 뒤쪽 언덕을 때린 적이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경사 오르막 발끝 경사에서 미스샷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어드레스 때 공이 더 눈에 가깝게 보이기 때문에 달려들면서 뒷땅을 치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그래서 이 발끝 오르막 경사에서는요, 약간 쓸어치는 느낌을 갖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일단 이 발끝 내리막 경사에서 체크했던 발의 밸런스, 발끝 오르막 경사에서는 어드레스 때 자꾸 중심이 뒤쪽으로 넘어가게 돼요. 지금처럼. 뒤쪽에 있기 때문에 하체가 더 견고하게 잡히지 않고 무너질 수 있기 때문에 뒤쪽에 넘어가 있는 걸 반대로 살짝 앞꿈치 쪽으로 중심을 잡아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공위치는 똑같이 중앙에 놓고 먼저 샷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어드레스 때 뒤로 넘어가는 중심을 중앙에다가 두고 샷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발끝 오르막 경사에서 조금 더 쓸어치는 느낌을 가질 수 있게 제가 연습 방법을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모든 이제 골퍼분들이 헤드 커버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클럽을 내려놓고 헤드 커버로 약간 상체가 계속해서 회전할 수 있는 연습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만약에 이 발끝 오르막 경사에서 공을 잘 때리려다가 너무 팔로만 치는 골퍼분들을 보면요. 이 인형을 빈스윙할 때 팔로만 치는 골퍼분들은 이렇게 인형 커버가 몸 쪽을 때리고 왼쪽 어깨를 때리게 돼요. 하지만 발끝 오르막 경사에서 쓸어치기 위해서는 상체가 계속해서 회전해줘야 하는데 이 회전을 하기 위해서는요, 커버를 가지고 상체 회전으로 치게 되면 이 헤드 커버가 왼쪽 앞쪽 가슴이 아니라 등 쪽으로 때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발끝 오르막 경사에서 쓸어치는 느낌을 한 번에 가지기 위해서는요, 팔로만 쳐서 오그라드는 게 아니라 상체가 계속해서 회전하는 인형 느낌으로 인형이 등을 때리도록 연습을 한 다음에 발끝 오르막 경사에서 제가 한번 샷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어드레스 때 밸런스를 뒤쪽으로 넘어가지 않고 앞꿈치에다가 두고 상체가 끊기지 않고 회전될 수 있게 제가 샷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발끝 오르막 경사에서 잘 치기 위해서는요, 하체는 오히려 단단하게 조금 잡아주고 상체 회전이 끊기지 않고 계속해서 회전할 수 있는 연습이 꼭 필요합니다. 오늘의 포인트를 정리를 해보자면요, 발끝 내리막 경사에서 밸런스, 앞으로 쏠리는 밸런스를 약간 뒤꿈치에다 두고요. 그리고 앞서 얘기했던 배가 툭 숙여지는 느낌, 이렇게만 된다면 발끝 내리막 경사 충분히 잘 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발끝 오르막 경사에서는 몸 공 쪽으로 덤비는 게 아니라 상체가 멈추지 않고 쓸어치는 느낌으로 인형을 가지고 연습하셔서 꼭 올 겨울에 이 경사에서 치는 방법들을 연마한 다음에 내년에는 싱글 플레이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